영생을 준비하지 않는 양들이 허다하다. 교회 마당을 밟고 있는 교인들은 자신들이 구원받은 천국 백성이라고 철석같이 믿겠지만 성령께서는 허다한 교인들이 지옥에 던져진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이유는 영생을 준비하지 않고 예배의식에 참석하고 종교적인 신앙 행위를 반복하면서 교회를 다니는 종교주의자에 불과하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말하는 천국 백성의 자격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교인은 하나님의 뜻에 관심조차 없으며 불순종의 죄를 밥 먹듯이 짓고 회개하지 않아요. 물론 연약하고 부족한 인간의 힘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사는 게 불가능하죠. 그래서 쉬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전심으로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의 습관을 들여야 해요. 성령께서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불순종의 죄와 싸워 이기는 능력을 주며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여 죄 씻음을 받게 해주시기 때문이죠. 그러나 대부분의 교인이 하루에 십 분도 기도하지 않아요. 이는 미혹의 영이 교회 지도자를 속여서 영접 기도와 주일 성수를 구원받는 기준으로 뒤틀어버리는데 성공했기 때문이에요.